첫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3, 4년 접고 복귀한 덜린이입니다. 혹시 골든베릴 사람 구하는 팁이 있을까요? 이번 이벤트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사거나 팔거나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던파 홈페이지를 키신 다음에 골든베릴 이벤트 탭을 클릭하고 쫙 내려주시면 하단에 추천 게시판 바로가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친구 추천 게시판이 나옵니다. 여기서 본인의 모험단명을 적고 추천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은근히, 정말 은근히 추천이 옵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창사 마부 질문 드립니다. 글을 읽어보면 골든베릴 마부에서 본인 캐릭터의 속성과 스탯 이런 걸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요. 우선 고민하시는 직업은 드래고니안 랜서인 것 같아요. 속성 강화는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난 아직 선택이 어렵다 싶으시면 그냥 모든 속성 강화로 선택하시면 돼요. 스탯은 위에 보이는 초록색 보주는 버퍼용이고 밑에 빨간색 보주가 딜러용입니다. 드래고니안 랜서시면 마법 공격력이 있는 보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님들 이거 탈리스만인가? 그건 뭔가요? 인벤토리 창에서 탈리스만과 휘장 탭에 대해서 질문을 주신 것 같습니다. 먼저 탈리스만은 내 특정 스킬을 강화해주는 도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룬은 5가지의 색깔로 탈리스만을 색칠해주는 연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탈리스만과 색깔이 똑같은 룬을 착용해주셔야 비로소 스킬이 강화됩니다. 탈리스만과 룬의 수급처는 특수 채널에서 추방자의 산맥으로 가셔서 던전을 클리어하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던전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혼자서도 충분히 돌 수 있습니다. 휘장은 우선 길드 가입을 하셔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길드에 가입하고 활동을 하셔서 매주 목요일에 받는 길드 주화를 틈틈이 모으시거나 엘븐가드에 있는 길드 아지트로 가셔서 길드 던전에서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주화를 모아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곳도 난이도가 엄청 쉬우니까 충분히 혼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화수 명함 중에서 어느 속성이 좋나요? 이 질문은 개인적으로 너무 귀여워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불은 왠지 강하고 멋있을 것 같긴 한데 물은 왠지 약할 것 같고 대속성인 빛과 어둠이 제일 강할 것 같기도 하네요. 항상 판타지 소설에서 보면 그렇잖아요. 맞는 말입니다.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저도 공감합니다. 현재 던파는 아무 속성이나 자기가 원하는 속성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어느 속성을 택하시든 최종 컨텐츠인 바칼 레이드까지 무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바칼 레이드 83클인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던린이 던페 장비 보상 뭐 받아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던페 보상 가지고 고민을 하시는데 간단하게 던페 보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수, 아칸, 과소모 이렇게 있습니다. 솔로 플레이가 좋으면 자수를 선택하시고 파티 플레이가 좋으면 아칸이나 과소모를 선택해주세요. 과소모를 받고 싶다면 출혈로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출혈이 가장 무난하면서 셉니다. 여기서 가장 레이드까지 무난한 세팅은 아칸 세팅입니다. 아칸을 받을 때 주의할 점은 HP를 소모해서 스킬을 쓰는 직업군은 받으시면 안됩니다. 예를 들면 소환사나 버서커 같은 직업군은 아칸을 받으시면 안됩니다. 과소모나 아칸도 충분히 매력적인 세팅인데 저는 현실적으로 자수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솔로 플레이만을 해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그 단점을 상쇄시킬 만큼 솔로 플레이가 강력합니다. 저렙 명성 구간 던전들은 파티 자체도 몇 개 없을 뿐만 아니라 딜러나 버퍼를 구인하기가 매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복귀 유저시거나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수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5가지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완벽이었습니다.